컬라이브 에어, 혁신적인 펌 기술로 빠르고 효율적인 스타일링을 경험하세요. 전원 버튼을 눌러 컬라이브 에어의 작동을 시작하세요. 모발 상태에 맞춰 적절한 온도와 시간을 설정하세요. 설정 모드에서도 자유롭게 온도와 시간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. 스페셜 모드는 낮은 온도에서 천천히 열을 전달하는 방식으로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며 컬을 더욱 자연스럽게 잡아줍니다. 특히 잦은 시술로 손상이 심한 모발에 적합한 맞춤형 기능입니다. 스페셜 모드에서는 삼 분 방치 시간이 없으며 설정 시간이 종료되면 즉시 에어 모드가 활성화됩니다. 온도와 시간은 사용 중에도 조절할 수 있어 더욱 유연한 스타일링이 가능합니다. 스타트 버튼을 눌러 설정된 온도로 자동 가열됩니다. 온도를 정밀하게 조절하는 엘이디 컨트롤 기능이 활성화됩니다. 엘이디 상태에 따라 로드의 적정 온도를 유지해줍니다. 설정 시간이 완료되면 알림음이 울리며 삼 분 동안 방치되면 이후 사 분간 에어 모드가 자동으로 작동됩니다. 사 분 동안 에어 모드가 자동으로 작동하여 컬을 더욱 완벽하게 고정합니다. 에어 모드는 단독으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으며 펌 모드 작동 중에도 상시적으로 활용 가능합니다. 펌이 완료되면 자동 종료되며 오버타임 기능을 통해 경과 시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에어 모드는 단독으로 언제든지 사용할 수 있으며 펌 모드 작동 중에도 상시적으로 활용 가능합니다. 빠르고 편리한 펌 시술을 원한다면 컬라이브 에어가 정답입니다. 컬라이브 에어와 함께 완벽한 스타일을 완성하세요.